안녕하세요. 고객의 발걸음을 대신하는 대부도 임소장티비입니다. 오늘 임소장티비는 놀랄만한 매출을 내고 있는 애견 펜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대부도 관광안내소로부터 차량으로 십삼 분 걸리고 거리로는 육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경계는 그림과 같습니다. 토지는 대지 백이십육 평, 건물 연면적이 사십삼 평이고 이 층 건물입니다. 이천이십 년 삼월에 준공되었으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내부를 보시죠. 일 층은 방 두 개, 거실과 주방, 그리고 욕실이 있으며 거실에 노래방 기계가 설치되어 있답니다. 또한 거실에서 정원으로 나가시면 애견 놀이터가 있으며 우측에 수영장과 바베큐장이 갖춰져 있답니다.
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은 거실과 넓은 방이 있고 방 안에 욕실이 있으며 실내 키즈 놀이터가 별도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영상 계속 보시겠습니다. 본 펜션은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. 특히 주변이 논으로 둘러싸여 있어 시골 전원의 느낌이 아주 좋으며 주변이 모두 펜션으로 영업하시는 데 있어서 민원 걱정은 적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. 침구는 강아지 털이 박히지 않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애견 펜션 운영에 대한 노하우 등을 가지고 계셔서 전수받으실 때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월 매출은 평균 천삼백만 원으로 놀라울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계셨습니다. 운영자분께서는 그동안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천여 평의 부지에 애견 펜션을 신축하기 위해 매도 의뢰를 하셨답니다. 매출 내역은 매수의사가 있으시면 대면하여 공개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.
놀랄만한 매출의 애견 펜션 어떠셨나요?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. 원하시는 조건 최대한 노력해서 맞춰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본 부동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천백팔십칠 번, 월매출 천삼백만 원, 놀랄만한 매출에 엣지 있는 애견 풀빌라 펜션. 토지 면적은 백이십육 평, 건물 연면적은 일 층 이십오 평, 이 층 십팔 평으로 사십삼 평입니다. 내부 구조는 일 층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주방 한 개, 욕실 한 개, 이 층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놀이터가 있습니다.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이고 물은 상수도를 사용합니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준공인가 되었습니다. 가격은 칠억 원, 매매입니다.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대부도 임소장 티비였습니다.